제페토로 만들었고 달나라 여행이란 컨셉으로 달에 있는 맵을 만들었습니다. 실제 아폴로 십일 호가 달에 착륙해서 발자국을 찍었던 그것을 표현을 했고, 닐 암스트롱이 했, 얘기했던 명언도 같이 부착을 했습니다. 저 멀리 지구가 보이고 달 가까이에는 크레이터가 있고요. 달을 타고 온 우주선 넣었고, 음, 멀리 보시면 유에프오도 있습니다. 또 달에는 실제로 없겠지만은 가상의 건물을 설치를 했고요. 이 건물을 타고 올라가면 달의 전경을 확인할 수 있는 전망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